제주도 도선료가 300원, 아니 3,000원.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제주행복택시 탐라별곡입니다. 오늘은 이 와이퍼 리필 고무를 교환하는 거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자기 사이즈에 맞는 리필 고무를 주문을 한다. 아니면은 부품 가게에서 사셔가지고 일자 드라이버나 앞이 좀 넓적하고 빼쪽한 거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가위를 준비했는데, 일단 이 리필 고무는 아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되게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왜 리필 고무를 갈으셔야 되냐면은 이 본체는 이제 나오는 차들은 계속 재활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체 통째로 갈게 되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 택배를 시켰는데 택배비가 3,000원, 택시 같은 경우는 조금 아껴야 되거든요. 그때 지출을. 그래서 이게 와이퍼 같은 경우는 또 최소한 6개월에서 길게는 1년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와이퍼를 분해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올리시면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밑으로 빼서 이렇게 빼시면 이게 잘 빠지거든요. 일단 이렇게 놔두고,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세워놓게 되면은 이게 잘못해서 딱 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차 유리창이 깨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잘 수건 같은 거를 놔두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얇은 곳과 고무가 이렇게 두꺼운 곳이 있습니다. 그럼 두꺼운 곳을 잡으시고 이 고무를 이렇게 당기면서 딱 제끼시면은 이렇게 고무가 여기 껴있던 고무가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빼시면은 되게 쉽게 빠집니다. 그래서 이 끄트머리도 마찬가지로 딱 잡아 빼시고, 그러면은 이 와이퍼랑 이렇게 철이랑 철심이랑 이렇게 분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일단 놔두시고, 철심에 홈이 파져 있는데 요게 반대 방향으로 홈이 리필 고무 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홈이 반대로 가도록 이렇게 껴주십니다.
이렇게 껴주신 다음에 이게 보시면은 요 두꺼운 쪽이 밑에 쪽, 얇은 쪽으로 이렇게 쓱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싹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집어넣으시면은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셨으면은 요 끝에 여기가 이렇게 걸려갖고 안 들어가거든요. 그죠? 이거를 딱 잡으시고 이렇게 잡으시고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툭 하고 들어가요. 이렇게 그러면은 예, 이렇게 완성됩니다. 되게 쉽죠? 한번 해보면은 한쪽에 한 5분 정도면 다 될 겁니다. 요거 보이시죠? 요게 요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쭉 집어넣으셔서 예, 이렇게 걸어가지고 끝까지 예, 툭 소리 날 때까지 밀어넣으시고 이걸 탁 잠그시고 그러면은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마찬가지로 손으로 해도 되는데 처음에 할 때는 안 빡빡해갖고 잘 안 될 거예요. 이게 손으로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손톱 나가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 가위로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 들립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 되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빼신 다음에 밑으로 <clears throat> 빼셔가지고 이렇게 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건 같은 거로 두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가 두꺼운 쪽이고 여기가 얇은 쪽이거든요. 이게 두꺼운 쪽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당기시면은 요 고무가 툭 빠집니다. 이 홈에서 이렇게 빠졌죠. 이렇게 빼고 반대 방향 마찬가지로 이렇게 갖고 이건 툭 빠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쭉 빼시면 돼요. 그 끝에서 고무 풀어주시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철심을 뺍니다. 철심을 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철심 빼시고. 그래서 항상 요 홈이, 이 철심 홈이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항상 끼실 때 요렇게 마개가 이렇게 열려 있으면은 이 밑에 쪽이 이제 이 막힌 고무 쪽입니다. 두꺼운 고무 쪽. 그러니까 요렇게 끼시면 돼요. 밑에서부터. 그러면 이렇게 쑥 자연스럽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끝에 됐으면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요거를 요 홈에 끼워야 되기 때문에 딱 잡으시고 이렇게 툭 미시면 됩니다. 툭 툭 미시면 양쪽에 다 이렇게 껴지게 돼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지고, 네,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끝까지 당겨가지고 딱 치면은, 지금까지 와이퍼 리필 고무를 갈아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갈게 되면은 비용이 상당히 많이 절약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제주행복택시 탐라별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